팔십오 대 어디 가지? 팔십오면 마가티아 쪽. 오케이. 마가티아 어떻게 가지? 길라잡이 열면. 아, 요거? 어, 곰탱이 어서와. 일로 나가면은, 아! 아, 개꿀, 개꿀. 이백 현황? 야, 형 태어나서 이백 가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이백을 가? 여기 경험치 쿠폰 안 주나? 음, 그딴 거 없네. 뭐야, 뭐야, 왜 그래? 흥분하지 마, 흥분하지 마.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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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우, 씨. 큰일 날 뻔했네. 아, 상관없어. 상관없어. 오빠는 약간 사람 없는 섭 좋아하고, 너무 없는 거 말고 좀 적당히 없는 거. 베라에 만들려고. 아! 실화야? 아, 아, 아. 어, 오케이, 오케이. 개뻘짓했네. 아, 미안. 어, 뭐야. 어? 경험치 쿠폰 있었어? 지금 친구랑 피씨방 가서 놀러, 놀러 온 느낌이야, 지금. 뭔지 알지? 남자들끼리 피씨방 가서 메이플하는 느낌이랄까? 그럼 서로 막 옆에 쳐다보면서, 야, 너 렙 몇이야? 쓸데없는데 괜히 물어봐. 렙 몇이냐고. 지나 잘할 것이지. 야, 잠깐만, 이거 나 혼자 못 잡잖아. 얘들아, 얘들아, 빨리 와. 그치, 그치, 그치. 빨리 잡아줘, 잡아줘. 잡아줘. 사내 놈들 애들 가면은 피씨방 가면 맨날 똑같아. 맨날 똑, 똑같은 게임에 맨날 똑같은 대화. 렙 몇이냐. 응? 이 족밥 새끼 꺼져라. 어? 라면 하나 먹자. 다 이 얘기밖에 없어. 왜 안 써져? 어떻게 쓰는 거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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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너 까고. 어, 뭐야, 혼, 아, 혼줌 백 퍼센트 필요 없는데. 아, 뭐 봤지? 잠깐만, 혼줌? 장비 옵션? 잠깐만. 잠깐만, 이거를, 어! 아! 좆됐다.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. 와, 씨. 이빠. 좆됐다, 진짜. 어, 아이템 강화. 오케이. 아, 나, 나와봐, 좀. 아, 씨. 더럽게 말 안 듣네, 거 참. 아, 솔직히 성공해줘야지. 어!
그치, 붙었지. 그치, 그치, 붙었지. 아, 붙었어, 붙었어. 오케이. 잠깐만. 여기 가려면 몇 대야 되지? 어, 여기. 와, 스타포스, 뭐야, 다섯 개야? 그러면은, 다섯 개만 질러야겠다. 다시! 무자본이기 때문에 최대한 맞춰서. 걔 그지같이 한번 가보자. 에이, 칠십 퍼센트인데. 그치. 무난하게 가야지, 스무스하게. 그렇지! 아, 저런. 몇 번 남았어? 세 번. 아, 안 되게 삼십 퍼센트 질러야겠다. 아, 두 번, 두 번 깎인 건 너무 심했어. 아, 이제 삼십 퍼센트야. 돌이킬 수가 없어. 이거 성공해야 돼. 진짜 이제 돌이킬 수 없어. 네 번 실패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. 자, 다섯 번 실패했어. 안 돼. 이건 무조건 이제 삼십 퍼센트로 가야 돼. 안 되겠다. 아, 들어가줘야지, 여기 또. 환기한다. 어, 뭐야, 이거? 점프키와 방향키를 이용해 내가 떨어지는 보물을 최대한 많이 받아줘. 따생! 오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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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지. 따생, 따생, 따생. 어! 육 기가는 어디서 얻어야 하지? 그 노트북에 롤 이런 거 깔, 깔려있어? 메이플 하고 싶을 때는 롤 잠깐 삭제해야지 뭐. 아, 롤은 해야 돼? 아, 미안, 미안. 아, 미안. 아, 켜져 있구나. 아, 내가 건들지 말아야 될 걸 건드렸네. 미안, 미안. 아, 내가 자꾸 주제를 모르고 자꾸 뭔가 건드려. 어? 야, 꼬부가 나 사냥터 어디에 가야 되냐? 형, 불독 잡으러 가세요. 아, 불독이요? 불독 어디 있어요? 불독 몇 가지 잡아야 돼요, 풀님? 백사십 가지 잡고요. 커닝 스퀘어 가야 돼요. 여기 스타포스 몇이죠? 오십오야? 저 지금 사백만 원밖에 없는데요? 스타포스가 딸려, 안 돼.
커닝 스퀘어. 이동. 모든 몬스터가 구할 수 있다고? 오늘. 어?